잠시만 있고요. 아니, 점프 안 들어갔죠. 하지만 예, 손담비님께서 다시 리바운드를 잡아주셨고요. 지금 리바운드를 또 따라와 주시고 계셔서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네, 성공 후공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음부터는 제가 다음 대회부터는 성공 후공을 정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두 경기니까 성공 후공 정해, 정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블럭 당하네요. 손담비님께서 블럭을 벌써 진행 잡아주시고 계시, 계시고.
아, 블락. 빠르네.
아, 네, 좋았죠.
아, putback 덩크 나왔습니다.
방금. 네, putback을 방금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얘기 들었는데, 가자미 분들한테 얘기 들었는데, 저 이제 슈가로 파포의 덩크를 블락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힘들었다고, 정말 힘든 경기가 될 것 같다고 그렇게는 얘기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슈가로는 하프 덩크를 막기가 힘들죠.
네, 그래서 그렇게 정말 막기 힘들다고, 막기 힘들었다고, 그래서 경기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래도 지금 가자미 분들이 잘 따라오고 계셔서 경기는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잘 피했죠, 방금은. 애서팡님께서. 역시 담비님께서 주득을 지금 하고 계셔주시고, 지금 보시면은, 아, 휴식빠른애님이 아직 영 득점이세요. 좀 더 득점을 분발을 해주셔서 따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이 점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삼 점, 아니, 그쵸, 쏘지 못하죠. 지금 너무 백롤이 너무 눈에 보여서 지금 드리블 속도도 그렇게 빠른 속도가 아닌 것 같아서, 아, 이거는 너무 급한 공격이었어요.
아, 블락.
너무 급한 공격이었어요. 너무. 예, 선수 교체 가능합니다.
점수차가 별로 나, 나, 나,
아, 이 공격이 너무 아쉽네요. 너무, 너무 급한 공격이었어요. 너무 샷, shot clock이 너무 있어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푸텍의 장점이 나오죠. 좌우를 벌린 다음에 이제 슈가를 이용한 이 공격만 나오, 나오면은
씨에프 대 카드는 씨에프가
딱히 방법이 없어져서, 전반전에는 손담비님께서 주로 득을 하셨다면은 이제 휘인님께서 주로 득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역시 영리하게 게임하시죠. 아, 나이스입니다. 아, 휘인님께서 리바운드 잡 주시고, 역시, 아, 전반전에는 손담비님께서 주로 득점을 하셨다면은 후반전에는 휘인님을 이용하셔서 좀 전술의 변화를 가져오신 것 같아요. 아, 좀 당황하신 것 같아요. 가자미 분들께서. 안 들어가네요. 아쉽네요. 이렇게 되면 점수 차이가 지금 팔 점 차이가 나게 되죠.
푸텍과 지금 팔 점 차이.
네, 그쵸. 팔 점 차이가 나게 되죠. 아, 리바운드 숫자도 지금 다섯 개 대 세 개로 가자미가 지고 있진 않은데, 하, 정말 점수 차이가 이게 블락을 너무 많이 당해서 벌써 다섯 개나 당했어요, 블락을. 그 차이가 너무 큰 것 같아요.
공격이 너무 급하죠. 지금
근데 실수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점수차가 처음에는 그렇게 나지 않았는데,
하, 빠르게 공격하네요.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요, 방금 공격은. 지금 가자미 분들은 천천히 공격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 근데 푸텍의 장점이 너무 명확해서 사실 푸텍의 점수 차이가 나면은 절대 지지 않는 팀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다시 또 팔 점 차를 역전하기가 힘들어지고 있죠. 그렇죠. 너무 급해요. 아, 분명, 아, 이거 방금 센터님께서 좋긴 하셨는데 리바운드 다섯 개로 아, 괜찮긴 하시는데 지금 블락이 너무 많이 당하고 계셔서 총 두 개로 하신 블락이 여섯 개예요.
아,
실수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인 것 같아요, 지금. 지금 어떻게 풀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휘인님을 후반전 득점을 내셔서 이게 지금 이것도 안 되죠. 너무 지금 삼 점에 밖에 없다는 게 보여서 지금 푸텍 분들은 삼 점만 막으면 되니까 사실 힘든 것 같아요. 지금 역전하기가 너무 사실상 힘들어 보이기도 하네요. 그쵸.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해요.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요. 가자미 분들이.
이게
지금 너무 하, 답답하실 것 같아요. 이 상황을 어떻게. 이렇게 되면 또 리바운드는 그쵸. 손담비 분이 이용하실 수밖에 없죠. 당연히 지금 빅을 밖에서 뺐기 때문에 저거 그냥 던지는 거죠. 쇼미더 블랑님께서. 들어가겠죠. 네, 들어가네요. 이건 들어가야죠.
지금 칠 점, 칠 점 차인가요?
네, 칠 점 차죠. 이게 이렇게 되면 다시 구 점 차게 되는 거죠. 경기가 지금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아, 구 점 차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안 들어가죠. 접었어요, 방금. 이건, 아, 이거 또 안 들어가네. 다시, 다시 천천히 들어오겠죠. 아, 스틸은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스틸이 너무 늦게 나왔어요. 그래도 리바운드는 좋았고. 근데, 아, 방금 더클, 더클은 좋았어요. 심리전을 펼친 게 좋은데, 아, 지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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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어요. 들어가야죠. 삼 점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미 알고 있어요. 푸텍분들도 삼 점밖에 없다는 건 알고 있어요. 아, 노마크예요. 이거 들어가네요. 들어가죠. 노마크였어요. 지금 너무 가자미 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이거 들어가겠죠? 아, 안 들어가네요. 튕겼네요.
저것도 챙기네요.
이미, 그쵸.
지금 점수 차가
이미, 이미 경기를, 네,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십 점 차.
지금 가자미 분들께서 너무 실수를 많이 하셔갖고 아쉽네요. 아, 진짜 아쉽네요. 연도 준비 많이 하셨을 텐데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 너무,
그래도, 그래도 그쵸.
처음에 너무 급했어요.
너무 이 점 차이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너무 급했던 것 같아요. 이 행쇼님 말대로 너무 긴장도 하셨던 것 같아요.
점수 차를
나이스. 안 들어가네요. 아, 이렇게 되면은 수고하셨습니다. 점수차는